안녕하세요. 꼬마 스튜디오의 꼬마리입니다. 오늘은 기다리던 쌍용 제이백 스파이샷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쌍용 제이백이 여러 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 공개일이 얼마 남지 않은 듯 한데요. 지금 며칠 사이에 제이백의 디자인 요소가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최근 포착된 제이백의 모습입니다. 디알엘 라인에 유광 크롬이 적용되었습니다. 어, 못 보던 위장막이. 네, 그렇습니다. 소문으로만 들려오던 윈도우 프레임 구조물입니다. 렌더링에서는 없는 모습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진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제이백의 무소 같은 오프로드의 감성을 위한 구조물인 것 같네요. 전면부는 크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이 스파이샷에서도 역시 이 구조물이 보입니다. 이십 인치 휠 장착 차량을 실제로 보신 분의 말씀에 따르면 산타페와 비슷한 사이즈처럼 보였다고 하시는데요. 아시다시피 저는 십칠 인치 휠 차량을 보았는데 별로 커 보이진 않았습니다. 코란도와 매우 비슷한 윈도우 프레임인데요. 앞쪽 구조물로 제이백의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C필러는 양산형까지 실버 색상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블랙 색상도 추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칠 인치 휠 장착 차량의 주행 모습입니다. 후면부는 산타페와 같은 느낌이 듭니다. 후미등 테일 램프 디자인은 쌍용만의 쓰리디 느낌. 제이백의 주행 영상 보시겠습니다.
쌍용 제이백은 오월달 중순쯤 티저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유월 초 사전 계약 시작하고요. 정식 출시는 칠월 초로 보입니다. 공개, 사전 계약, 출시 일정은 쌍용 사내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삼천칠백만 원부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추측 외곽선이 포착되었습니다. 보시면 운전석 디지털 클러스터가 보이고요. 센터 디스플레이가 확실히 보입니다. 우와, 진짜 커브드가 아니고 돌출형이네요. 쌍용 관계자님께 들어보니 쌍용 제이백의 스티어링 휠은 하이테크로님의 예상도와 동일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은 쌍용 제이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쌍용 공식 제이백 토레스 매니아 카페에서 많은 정보 공유하시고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컨텐츠는 역시 꼬마 스튜디오. 꼬마 스튜디오에서 다양한 차량 컨텐츠를 만나보세요.